마음을 걷는 시간, 마음산책. 아, 저거 왜 샀을까? 백만 원, 이백만 원, 어떤 건 삼백만 원 넘게 주고 샀는데 지금은 거실 한쪽에 덩그러니 놓여만 있는 물건. 처음엔 좋았습니다. 분명 좋았어요. 근데 지금은요. 쓰자니 귀찮고 버리자니 돈 생각나서 차라리 눈에 안 띄었으면 좋겠는 물건. 그냥 지나갈 때마다 아, 저것도 언젠간 정리해야 하는데 하는 그런 물건 말입니다. 여러분 집에도 하나쯤 있지 않으십니까? 버리자니 아깝고 쓰자니 손이 안 가는 물건. 볼 때마다 돈 생각나서 더 속상해지는 물건. 사실 이런 물건들은 젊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육십 세 이후에는 다릅니다. 이런 물건 하나가 집을 더 답답하게 만들고 마음까지 무겁게 만듭니다. 오늘은 육십 세 이후 괜히 들였다가 가장 많이 후회하는 물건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쩌면 여러분 집에도 지금 하나씩 있을 수 있는 바로 그 물건들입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많은 분들이 후회하시는 물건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안마의자입니다. 어머, 안마의자가 왜요? 좋은 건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처음엔 정말 좋았습니다. 자식이 효도한다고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주고 사줬을 때 얼마나 고마웠습니까? 우리 자식이 이렇게 좋은 걸 사주다니. 처음 한 달은 매일 앉았습니다. 티비 보면서도 앉고, 낮잠 잘 때도 앉고, 손님 오시면 자랑도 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두 달째부터는 일주일에 한 번 앉게 되더니 석 달째부터는 한 달에 한 번, 그러다가 지금은요. 언제 마지막으로 앉았는지도 기억이 안 납니다. 왜 그럴까요? 앉으려면 리모컨 찾아야 하고, 버튼 눌러야 하고, 시간 맞춰야 하고, 생각보다 귀찮습니다. 그냥 소파에 앉는 게 더 편합니다. 특히 밤에 피곤할 때 한 번 하려고 해도 소리 때문에 망설여집니다. 이거 돌리면 아래층에 시끄러울 텐데 층간소음 걱정에 결국 안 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금 그 안마의자 거실 한가운데 덩그러니 자리만 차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청소기 돌리려면 그 주위를 빙빙 돌아야 하고 뒤쪽은 아예 청소를 못합니다. 먼지가 쌓이는 걸 알면서도 손이 안 닿으니까 그냥 둡니다. 손님이라도 오시는 날엔 더 창피합니다. 저게 뭐냐 소리는 안 해도 시선이 자꾸 그리로 갑니다. 그래서 담요로 덮어두기도 하고 쿠션 올려두기도 합니다. 버리고 싶습니다. 솔직히요. 근데 버리자니 자식 생각이 납니다. 우리 아들이, 우리 딸이 효도한다고 비싼 돈 주고 사줬는데 그래서 못 버립니다. 그렇게 몇 년째 거실 한쪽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전기료도 만만치 않습니다. 플러그만 꽂혀 있어도 대기 전력이 나가고 한 번 쓰면 전기 꽤 먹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나이 들어서 안마의자에서 일어날 때 허리에 무리가 갑니다. 깊숙이 앉아 있다가 일어나려면 힘이 많이 듭니다. 자칫 잘못하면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노후에는 큰 건강기구가 오히려 위험이 될 수 있습니다. 나이 들어서 괜히 들였다가 후회하는 두 번째 물건. 두 번째는 안마의자만큼이나 많은 분들이 후회하시는 물건입니다. 바로 대형 운동기구입니다. 러닝머신, 실내 자전거, 스테퍼 이런 것들 말입니다. 건강 챙겨야지. 나이 들수록 운동해야지. 이런 마음으로 백만 원, 백오십만 원 주고 샀습니다. 티비 홈쇼핑에서 보니까 좋아 보이더라고요. 집에서 편하게 운동하세요. 날씨 상관없이 매일 건강 챙기세요. 그래서 샀습니다. 처음엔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매일 아침 삼십 분씩 러닝머신 위에서 걸었습니다. 이거 참 좋네. 진작 살 걸 그랬어. 근데 일주일 지나니까 무릎이 뻐근하더니 이 주 지나니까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병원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그러십니다. 어르신, 러닝머신은 관절에 무리가 갑니다. 야외에서 평지 걷기가 훨씬 좋습니다. 그 말 듣고 나니까 무서워서 못하겠더라고요. 그럼 지금 그 러닝머신은 어떻게 됐을까요? 빨래 널어두는 곳입니다. 빨래 건조대보다 더 튼튼하니까 거기다 널어둡니다. 그리고 또 하나 문제가 있습니다. 바퀴가 달려 있어서 가끔 움직입니다. 청소하려고 밀었다가 미끄러져서 넘어질 뻔한 적도 있습니다. 나이 들어서 넘어지면 큰일 나는 거 아십니다. 그래서 더 이상 안 쓰게 됩니다. 그럼 팔면 되지 않아요? 팔려고 중고 사이트에 올렸습니다. 근데 댓글이 뭐냐면요. 직거래만 가능하신가요? 택배는 안 되나요? 배송비가 얼마예요? 알아보니까 배송비만 오만 원, 칠만 원씩 합니다. 너무 무겁고 커서 일반 택배는 안 되고 화물로 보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럼 십만 원에 판다고 해도 배송비 빼면 남는 게 없습니다. 결국 그냥 집에 그대로 둡니다. 방 한쪽, 베란다 한쪽을 몇 년째 차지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런 운동기구는 소음도 만만치 않습니다. 러닝머신 돌리면 덜컹덜컹, 실내 자전거 타면 끼익끼익. 아파트 사시는 분들은 아시죠? 층간소음 걸릴까봐 결국 못 씁니다. 그렇게 대형 운동기구는 거대한 빨래거리가 되거나 먼지만 쌓이는 짐이 됩니다. 자, 그럼 세 번째 말씀드리기 전에 잠깐 중요한 이야기 하나 하고 가겠습니다. 잠깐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왜 이런 물건들을 사게 되는 걸까요? 안마의자도 운동기구도 살 때는 분명 필요했습니다. 건강 챙겨야지. 나이 들수록 운동해야지. 지금 안 사면 나중에 후회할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자식들도 권합니다. 엄마, 이거 좋다던데요. 건강에 좋대요. 아버지, 이거 쓰시면 허리 안 아프신데요. 효도하고 싶은 마음으로 사줍니다. 그럼 부모 입장에서 어떻게 거절하겠습니까? 우리 자식이 비싼 거 사준다는데 고맙지. 이렇게 받습니다. 그리고 판매하는 사람들도 말을 정말 잘합니다. 어르신, 건강이 제일이죠. 돈으로 건강 못 삽니다. 지금 투자 안 하시면 나중에 병원비로 더 나갑니다. 다른 건 몰라도 건강만큼은 아끼시면 안 됩니다. 이 말 들으면 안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삽니다. 건강 불안 때문에, 효도받고 싶은 마음 때문에, 지금 안 사면 후회할 것 같아서 삽니다. 그런데 말씀드립니다. 건강을 지키는 건 비싼 물건이 아니라 매일의 작은 습관입니다. 삼백만 원짜리 안마의자보다 매일 삼십 분 산책이 더 좋습니다. 백만 원짜리 러닝머신보다 아파트 계단 오르내리기가 더 안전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나머지 물건들도 모두 같은 심리에서 시작됩니다. 건강, 안정, 준비. 다 좋은 말입니다. 하지만 그 좋은 말 때문에 오히려 짐이 되는 물건들이 있습니다. 샀다가 나중에 후회하는 물건 세 번째, 세 번째는 정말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바로 비싼 건강기능식품 세트입니다. 어르신, 무료 건강 강좌 하는데 오세요. 혈압 재드리고 건강 상담도 해드립니다. 이런 전단지 받아보신 적 있으시죠? 처음엔 그냥 궁금해서 갑니다. 공짜로 혈압도 재준다는데 뭐. 가보니까 생각보다 좋습니다. 친절하게 차도 주고 선물도 주고 앉아서 강의도 듣게 해줍니다. 옆자리 어르신들이랑 이야기도 나누고 시간도 잘 갑니다. 그렇게 한두 번 가다 보면 익숙해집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본격적으로 제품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제품은 혈압에 좋고, 이건 관절에 좋고, 이건 면역력에 좋습니다. 병원 가기 전에 미리미리 챙기셔야 합니다. 특히 육십 세 넘으시면 영양제 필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만 특별히 일 년치 드리면 삼십 퍼센트 할인입니다. 한 달치씩 사시면 손해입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옆 사람들도 다 삽니다. 나만 안 사면 이상한 사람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육십만 원, 팔십만 원, 어떤 분은 백만 원 넘게 주고 삽니다.
일 년치, 육 개월치 묶음으로요. 집에 가져와서 보니까 박스가 산더미입니다. 어머, 이걸 언제 다 먹어? 냉장고 열어보니까 이미 먹어야 할 게 한가득입니다. 병원에서 받은 약도 있고, 예전에 사둔 영양제도 있고, 저번에 받은 건강식품도 있습니다. 하루에 먹어야 할 알약이 열 개, 열다섯 개씩 됩니다. 아침에 세 개, 점심에 두 개, 저녁에 다섯 개. 챙겨 먹다가 깜빡하고 깜빡하다가 귀찮아지고 결국 안 먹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문제가 있습니다. 병원 약이랑 겹치는 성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혈압약 먹는데 건강식품에도 혈압 관련 성분 들어있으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의사 선생님한테 물어보니까 그러십니다. 어르신, 이런 거 드시지 마세요. 약이랑 같이 먹으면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냉장고 한쪽에 다용도실 선반에 그냥 쌓아둡니다. 나중에 먹어야지. 근데 그 나중은 오지 않습니다. 몇 달 지나고 일 년 지나고 결국 유통기한 지나서 버립니다. 육십만 원, 팔십만 원이 그대로 쓰레기통으로 갑니다. 건강은 쌓아두는 게 아니라 꾸준히 관리하는 겁니다. 일 년치를 한꺼번에 사는 것보다 한 달치씩 먹어보고 괜찮으면 계속 사는 게 맞습니다. 자, 이어서 네 번째 물건입니다. 네 번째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가장 무거운 짐입니다. 바로 과도한 보험, 상조, 묶음 계약입니다. 어르신, 나이 드셔도 들 수 있는 보험이 있습니다. 지금 안 들어두시면 나중엔 못 듭니다. 자식들한테 부담 안 주려면 미리 준비하셔야죠. 이런 말 들으면 불안해집니다. 그래, 자식한테 짐 되긴 싫지. 나도 뭐라도 준비해야지. 그래서 딸이 권유해서 아들이 좋다고 해서 월 이십만 원짜리 보험 새로 듭니다. 엄마, 이거 나중에 목돈 된다니까요. 지금 안 들면 나이 때문에 나중엔 정말 못 들어요. 자식이 그렇게 말하니까 안 들 수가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가 시작됩니다. 자식들은 보험료를 안 내줍니다. 본인이 내야 합니다. 매달 이십만 원씩 나갑니다. 연금 받으면 거기서 보험료 먼저 나가고 병원비 나가고 생활비 쓰고 나면 통장에 남는 게 없습니다. 아니, 어떤 달은 마이너스입니다. 그러다가 정말 급한 일이 생깁니다. 집 수리해야 하는데 돈이 없고 병원비가 갑자기 나가야 하는데 여유가 없습니다. 그럼 보험 해지하면 되지 않아요? 보험사에 전화합니다. 해지하려고 하는데요. 그럼 상담원이 이렇게 말합니다. 어르신, 지금 해지하시면 원금도 못 받으십니다. 손해보십니다. 몇 년만 더 내시면 원금은 찾으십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계속 내거나 아니면 손해보고 끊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계속 내자니 매달 부담되고 끊자니 지금까지 낸 돈이 아깝습니다. 그렇게 몇 년을 고민하다가 결국 손해보고 해지합니다.
상조도 마찬가지입니다. 미리 준비해 두시면 자식들 편합니다. 이 말에 월 십만 원, 십오만 원씩 냅니다. 근데 막상 필요할 땐 이것저것 추가 비용이 또 나갑니다. 기본 상품이라 이건 별도입니다. 이 옵션은 추가 금액입니다. 결국 준비한다고 낸 돈이 실제로는 큰 도움이 안 됩니다. 안정감을 사려다가 부담을 안게 되는 겁니다. 노후에는 돈이 들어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가는 게 적은 게 더 중요합니다. 매달 고정으로 나가는 돈이 많아지면 통장은 텅텅 비고 마음은 불안해집니다. 다섯 번째 물건은 집안을 더 답답하게 만드는 물건입니다. 바로 큰 가구, 장식장, 그리고 고가 침대입니다. 집이 너무 어질러져 있어. 정리 좀 해야겠어. 이런 생각이 들면 어떻게 하십니까? 가구점 갑니다. 수납장 하나 사면 깔끔해지겠지. 그래서 수납장 삽니다. 오십만 원, 팔십만 원 주고요. 집에 가져와서 설치합니다. 자, 이제 정리하자. 근데 막상 정리하려고 보니까 넣을 게 너무 많습니다. 이것도 넣고 저것도 넣고 그것도 넣고 수납장은 금방 꽉 찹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정리된 게 아니라 물건이 숨겨진 겁니다. 보이지 않게 수납장 안에 쑤셔 넣은 것뿐입니다. 그리고 수납장 위에는 또 물건이 쌓입니다. 액자, 화분, 인형, 이것저것 올려둡니다. 결국 물건은 그대로인데 가구만 하나 늘어난 겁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동선이 막힙니다. 거실에서 부엌 갈 때, 방에서 화장실 갈 때 수납장 때문에 빙빙 돌아가야 합니다. 특히 밤에 화장실 갈 때 부딪힐 뻔한 적이 있으시죠? 나이 들면 동선이 중요합니다. 가구 하나 때문에 넘어지면 큰일 납니다. 청소도 힘듭니다. 가구 뒤는 청소기가 안 들어가고 옮기자니 너무 무겁습니다. 그래서 그냥 둡니다. 먼지 쌓이는 거 알면서도 손을 못 댑니다. 그리고 침대 이야기 하겠습니다. 허리 아프시죠? 이 침대 쓰시면 좋아지십니다. 수면의 질이 달라집니다. 이런 광고 보고 삼백만 원, 오백만 원짜리 기능성 침대 삽니다. 전동 침대, 메모리 폼, 온열 기능, 마사지 기능까지 다 들어있습니다. 처음엔 신기합니다. 리모컨으로 머리 쪽 올리고 다리 쪽 올리고 온열 켜고. 근데 일주일 지나니까 귀찮아집니다. 그냥 평평하게 놓고 잡니다. 그리고 메모리 폼이 너무 푹신해서 오히려 허리가 더 아픕니다. 일어날 때도 불편합니다. 너무 푹 꺼지니까 일어나려면 힘이 더 듭니다. 리모컨으로 침대 올리면 되잖아요. 리모컨 찾는 것도 귀찮고 버튼이 너무 많아서 어떤 거 눌러야 할지 헷갈립니다. 결국 안 씁니다. 그냥 예전에 쓰던 딱딱한 온돌 침대가 더 편합니다. 게다가 고장이라도 나면 큰일입니다.
에이에스 기사 불러서 수리하면 몇십만 원씩 나옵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예전 침대 쓸걸. 후회해도 이미 늦었습니다. 노후에 필요한 건 수납장 추가가 아니라 물건 줄이기입니다. 큰 가구 하나 더 하는 것보다 안 쓰는 물건 하나 빼는 게 집을 더 넓게 만듭니다. 자, 그럼 여섯 번째 물건은 뭘까요? 여섯 번째는 은퇴 후에 가장 많이 사게 되는 물건입니다. 바로 고가의 취미용품입니다. 은퇴하고 나면 시간이 많아집니다. 이제 뭐 하고 살지? 취미 생활이라도 해야지. 건강도 챙기고 친구들도 만나고. 그래서 새로운 취미를 시작합니다. 그 중에서 가장 많은 분들이 선택하시는 게 골프입니다. 은퇴하면 골프 쳐야지. 친구들이 다 친다길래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주고 골프채 풀세트 샀습니다. 어떻게 골프채만 살 수 있습니까? 골프복도 사야 하고, 골프화도 사야 하고, 장갑도 사야 하고, 모자도 사야 합니다. 다 사니까 한 사백만 원 가까이 나갔습니다. 처음엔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레슨도 받으러 갔습니다. 선생님, 제가 나이가 좀 있는데 괜찮을까요? 괜찮습니다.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근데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공은 안 맞고 허리는 아프고 팔꿈치도 아픕니다. 나이 들어서 배우니까 힘드네. 그래도 몇 번은 골프장에 나갔습니다. 근데 골프장 가려면 새벽같이 일어나야 하고 비용도 만만치 않습니다. 라운딩 한 번에 십만 원, 십오만 원씩 나갑니다. 거기다 식사비, 카트비, 이것저것 하면 이십만 원 가까이 듭니다. 한 달에 두 번만 가도 사십만 원입니다. 이거 계속하려면 돈이 너무 많이 드는데. 그렇게 몇 번 가다가 결국 안 가게 됩니다. 지금 그 골프채는 어디 있을까요? 현관 구석에 아니면 창고 한쪽에 그대로 있습니다. 가방째로 먼지만 쌓이고 있습니다. 팔려고 중고 사이트에 올렸더니 삼십만 원 드릴게요 합니다. 삼백만 원 주고 산 걸 삼십만 원에 팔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둡니다. 등산은 어떻습니까? 건강 챙기려면 등산이 최고지. 골프보다 돈도 안 들고. 그래서 등산 장비 풀세트 샀습니다. 등산 배낭, 등산화, 등산복, 등산 스틱, 모자, 물통, 무릎 보호대. 한꺼번에 사니까 백만 원 넘게 나갔습니다. 어머, 등산화가 이렇게 비싸? 좋은 거 사야 발 안 아프다니까요. 그렇게 장비 다 갖추고 처음 몇 번은 정말 열심히 갔습니다. 이거 참 좋네. 건강해지는 것 같아. 근데 한 달 지나니까 무릎이 아프기 시작합니다. 두 달 지나니까 아침에 일어나기가 힘듭니다.
같이 가던 친구도 허리 아프다고 안 나옵니다. 다음 주에 가자. 다음 주에는 날씨가 안 좋대. 그럼 다다음 주에. 그렇게 미루다가 결국 안 가게 됩니다. 지금 그 등산 장비들은 어디 있습니까? 베란다 수납장에 고이 모셔져 있습니다. 한 번도 안 신은 등산화, 한 번만 입은 등산복, 깨끗한 등산 스틱. 이런 취미용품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첫째, 시작할 때는 정말 할 것 같았습니다. 이제 시간도 있고 건강도 챙길 겸 해야지. 둘째, 돈을 많이 썼습니다. 한 번에 몇십만 원, 백만 원씩 나갔습니다. 셋째, 생각보다 어렵거나 힘들었습니다. 나이 들어서 새로 배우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넷째, 같이 할 사람이 없거나 사라졌습니다. 혼자 하려니 재미가 없고 외롭습니다. 결국 집 한쪽을 차지하는 고가의 짐이 됩니다. 육십 세 이후 취미는 새로 장비 사서 시작하는 것보다 이미 하던 것을 계속하는 게 더 좋습니다. 산책, 동네 체육관 가기, 공원에서 친구들 만나기. 이런 게 돈도 안 들고 몸도 편하고 후회도 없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섯 가지 물건 말씀드렸습니다. 안마의자, 대형 운동기구, 건강기능식품, 보험과 상조, 큰 가구와 침대, 그리고 고가 취미용품. 이 물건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첫째, 부피가 큽니다. 안마의자, 운동기구, 가구, 골프채, 등산 장비 다 공간을 많이 차지합니다. 둘째, 돈이 많이 들었습니다. 몇십만 원, 백만 원, 어떤 건 몇백만 원씩 들었습니다. 셋째, 관리가 필요합니다. 청소해야 하고 정리해야 하고 챙겨야 합니다. 넷째, 배우거나 설정해야 합니다. 사용법을 익혀야 하고 시간을 들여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결국 잘 안 씁니다. 처음엔 좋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손이 안 갑니다. 샀을 땐 든든했습니다. 이제 건강도 챙기고 집도 정리되고 준비도 되고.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부담이 됩니다. 젊을 때는 이런 물건들이 편리함이었습니다. 새로운 걸 배우는 것도 재미있었고 관리하는 것도 괜찮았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런 물건들은 관리해야 할 짐이 됩니다. 쓰자니 귀찮고 버리자니 아깝고 보기만 해도 부담스럽습니다. 이런 물건들을 한 줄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크고 비싸고 복잡한 것들입니다. 안마의자나 운동기구처럼 자리를 많이 차지하는 물건들, 건강식품이나 보험처럼 돈은 많이 들었지만 체감 효과는 적은 것들, 그리고 골프채나 등산 장비처럼 시작할 때는 열심히 할 것 같았지만 결국 안 하게 되는 것들입니다. 젊을 때는 이런 물건들이 필요했습니다.
큰 가구도 사고 새로운 취미도 시작하고 최신 제품도 사고 그게 발전이고 성장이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달라집니다. 집을 채우는 물건보다 더 중요한 기준이 생깁니다. 몸이 편한가, 관리가 쉬운가, 없어도 불안하지 않은가. 이 세 가지만 생각해도 후회하는 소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이거 사면 편할 것 같은데 가 아니라 이거 관리하기 힘들지 않을까? 이거 건강에 좋을 것 같은데 가 아니라 이거 없어도 괜찮지 않을까? 친구들 다 하는데 가 아니라 나는 정말 하고 싶은 걸까? 이렇게 한 번만 더 생각해보면 돈도 공간도 후회 없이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당장 집에 있는 물건을 버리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다음에 무언가를 사려는 순간 오늘 이야기한 세 가지만 떠올려 보세요. 이건 나를 편하게 할까요? 아니면 또 하나의 짐이 될까요? 크기는 어떤가요? 관리는 쉬운가요? 없으면 정말 불안한가요? 이 질문만 해도 후회하는 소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샀다가 가장 후회한 물건은 무엇이었나요? 안마의자인가요? 운동기구인가요? 아니면 골프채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주제로 다뤄보겠습니다. 노후의 집은 물건이 아니라 여유로 채워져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